고산자 김정호님이 전국 팔도를 돌며 관찰하고 기록했던 아날로그 지도 제작 방식과는 그야말로 천지 차이!
옛날엔 무조건 발품 팔아 지도를 만들었다는 거잖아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하지만 우주시대가 와도 변하지 않는 건 지도 제작 방법이다. 지금도 대한민국 방방곡곡 발품 팔아 자연환경을 평가해 기록하고 있다는데, 산 좋고 물 좋은 신명당을 어떻게 속속들이 들여다보고 따져보는 걸까? 알아두면 쓸데있는 지도잡학 사전, 지도에도 없는 지도, 국토환경성 평가지도 평가 과정을 알아보자. 국토환경성 평가지도의 평가 항목은 국토의 환경 등급을 평가하기 위한 항목. 우선 크게 두 가지로 구분했다는데, 첫 번째는 법제적 평가 항목. 환경보전 지역처럼 법률에 의해 관리하는 자연환경, 물환경, 토지이용, 농림, 기타 부분별로 총 육십이 개 항목으로 나누어 평가하고 있다.
우와! 골라먹는 아이스크림의 두 배나 되는데 아직 평가 항목이 더 남았다는 거 실화임?
두 번째는 생태계 보전, 생물 다양성 유지와 같은 내용을 다루는 환경 생태적 평가 항목. 환경 생태적 평가 항목은 총 여덟 개의 평가 항목으로 다양성, 자연성, 풍부도, 희귀성, 허약성, 잠재적 가치, 군집 구조의 안정성, 연계성으로 나누어 평가하게 된다.
그럼 이렇게 많은 평가 항목이 어떻게 지도에 다 들어가나요?
자, 잘 들어보렴. 국토환경성 평가지도 제작은 삼 단계 과정을 거치게 된다. 첫째, 디비 구축의 경우 평가 항목을 각각의 기관으로부터 수집하고 모아서 지도 제작을 위한 좌표 변화 및 동일한 자료 형식으로의 전처리 과정을 거치는 것이 데이터베이스 구축 단계. 둘째, 지도 제작 단계에서는 수집한 주제도 위에 오 미터 곱하기 오 미터 단위의 격자를 얻는 거지. 셋째, 최소 지표법을 사용하여 한 개의 격자에 각 등급을 부여하는 거란다. 이때 최소 지표법이란 각 개별 평가 항목의 평가 결과에서 가장 높은 평가 등급을 지정함으로써 환경 가치를 최우선으로 반영하는 방법이지.
그니까 평가 항목 주제도를 겹쳐보고 나서 가장 높은 등급을 최종 평가 등급으로 정한다는 뜻이잖아요.
그렇지. 너 정말 똑똑하다. 그 지역 환경을 평가하고 가치를 알려주는 국토환경성 평가지도. 궁금한 서비스 소개는 계속됩니다. 쭉!